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오늘은 두 가지 컬러를 보여드릴게요. 먼저 270번이고요. 이거는 그 모헤어 중에서 굵은 모헤어 아이보리 있잖아요. 그거에 스팽클 하나 넣어서 같이 감았습니다. 이렇게 살짝 스팽클이 보이죠. 스팽클도 이제 밝은 컬러고 이 아이보리도 이제 밝은 아이보리라서 두 개가 되게 잘 어울립니다. 이렇게 해서 7mm로 떴어요. 그냥 다른 거 안 섞고 요렇게만 떠도 되게 가볍게 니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3605번인데요. 2126번 있잖아요. 제가 예전에 시슬리 리본 니트 스와치 떠서 보여드렸던 청록 색깔, 그거하고 같은 종류의 실입니다. 이태리 썸머울 100%고 밝은 감색이라서 색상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요 실은 약간 촉감이 이제 썸머울 촉감도 있지만 울 같은 촉감도 있어요. 하지만 어쨌든 성분은 썸머울이라서 여름실은 여름실입니다. 근데 이제 촉감 때문에 간절기까지 또 잘 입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